보관정리함 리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차 트렁크 오거나이저 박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차량을 깔끔하고 정리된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다용도 도구로 대용량으로 수납할 수 있어요. 방수 소재로 만들어져 물품을 보호하고 청소도 간편하답니다. 퀄리티가 좋아서 놀란 분들도 많고 가격 대비 우수한 제품이라는 평가도 많이 받고 있어요. 다양한 사이즈로 구매할 수 있어 차량에 딱 맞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자동차 트렁크 오거나이저 박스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이 캠핑 보관함은 정말 다재다능해요. 캠핑용품을 정리하거나 자동차 트렁크에 보관할 때 딱 좋아요. 플라스틱 소재로 가볍고 선드라이스로 사용하기도 편해요. 두꺼운 구조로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안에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또한 접이식으로 사용할 때는 공간을 아낄 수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색상도 다양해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캠핑이나 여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이 보관함 하나면 캠핑 준비가 더욱 수월해질 거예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야외 캠핑 보관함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휴대용 피크닉 접이식 상자로 대용량으로 집 및 자동차 정리에 아주 유용해요. 이 보관함은 품질이 매우 견고하고 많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어요. 또한 환경 친화적인 재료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튼튼해요. 캠핑이나 집안 정리에 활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그리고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. 이 보관함은 접을 수 있어서 저장하기도 편리하고 질감이 부드럽고 품질이 좋아요. 정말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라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